나이 들수록 물건을 어디 뒀는지 깜빡깜빡하죠. 이게 단순한 건망증인지 혹시 치매 전조 아닌가 걱정되실 겁니다. 그럴 때 하루 한 잔의 녹차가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도쿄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12잔의 녹차를 마신 사람은 인지 저하 위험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38% 낮았다고 합니다. 녹차에 들어있는 성분이 뇌세포를 공격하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치매 원인 중 하나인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이 뇌에 쌓이는 것도 억제해줍니다. 또 미국 애틀랜타 연구소에서는 녹차 속 성분이 신경세포 내 독성 단백질 응집을 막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도 발표했죠. 쉽게 말하면 녹차 속 성분이 우리 뇌를 청소하고 지켜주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. 또한 녹차엔 카페인도 있지만 함께 들어있는 테아닌 덕분에 불안감은 낮추고 집중력은 높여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공복에는 속이 불편할 수 있으니 식후에 하루 한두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. 우리 뇌도 매일 돌봄이 필요하죠. 오늘 하루 따뜻한 녹차 한 잔으로 뇌에게도 휴식을 선물해보세요.